네, 안녕하세요. 행복티비 황태입니다. 아, 제가 선물 거래를 이제 그, 여러분들은 이제 많이 전화를 받고, 어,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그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 뭐 마음만 앞서가지고 선물 거래를 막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저도, 어, 저한테 문의 전화 오신 분들한테는 어, 기초부터 좀 가르쳐 드린다고 하는데, 아, 이걸 좀 체계적으로 좀 가르쳐 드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가 처음에 배울 때는 롱과 숏도 몰라서 쫓아다닌 기, 어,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마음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처음 선물 거래를 하시면서 아, 이거는 좀 알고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처음부터 기초부터 좀 배우시면, 어, 선물 거래를 좀 더, 어, 그렇게 큰 손실 안 보고, 어, 수익을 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어, 기초반을 좀 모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기초반에 오신 분들은, 어, 한 달 그 기간을 정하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어, 기초부터, 어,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거리에 계신 분들도 상관, 제가 청주에 있는데 원거리에 계신 분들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원격으로 다 개인 레슨을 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코인 선물거래 기초 익히기 해가지고, 어, 좀 네 번으로 좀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거래소도 어떻게 하시는지도 모르실 거예요. 바이낸스나 그다음 맥스 거래소나 뭐 다른 뭐 사용하시는 거래소에서 어떻게 선물 거래를 하고, 또 처음 선물 거래를 할 때는 바이낸스는 또 퀴즈도 풀어야 되잖아요. 뭐 그런 것부터 전체적인 기초적인 과정하고 그 다음에 그 거래소에 설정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지금 교육을 할 예정이고요. 어, 둘째 주에는 이제 차트에 대한 기초적인 교육 먼저, 어, 용어나 뭐 이런 거에서 기초적인 교육을 좀 할 거고, 그 다음에 삼 주 차에는 지지와 저항, 그 다음 추세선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삼 주 차에 그런 교육을 좀 할 거고, 그 다음에 어, 사 주 차에는 이동평균선 하고 해서 전체적인 그 실전 매매하는 방법까지 어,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거 내가 하, 어차피 코인 선물 거래를 하신다 그러면 뭐 단기적으로 끝낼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 제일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금액 크게 넣어서 단기간 안에 금액을 두 배를 만들지 큰 돈을 만들려고 지금 하시는 분들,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신 분들은 계속 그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어, 처음부터 적은 돈 가지고 먼저 테스트를 충분히 하시고, 아, 선물거래, 코인 선물거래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갖다가 아시고 나서 돈이 그때 투입돼도 늦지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기초적인 교육이 어, 이제 세부적으로 지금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바이낸스, 맥스거래에서 뭐 업비트나 빗썸에서 돈 옮기고 코인 선물거래, 코인 그 돈을 옮기는 방법도 솔직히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코인을. 왜 코인을 이렇게 옮기고, 또 우리는 은행에 뭐 계좌 입금을 하거나 뭐 할 때는 계좌번호만 알면 되잖아요. 근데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코인별 계좌번호가 따로 있죠. 그래서 그런 코인별 그런 계좌 그 이, 송금하는 방법 뭐 이런 것도 좀 교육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주차에는 선물거래 기초에서 용어, 그 다음에 매매하는 방법, 그 다음에 멘탈 잡는 방법. 솔직히 이 멘탈 잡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제일 어, 힘들어 하시는 분이 바로 이거예요. 뭐 잘못해가지고 그냥 있는 돈 다 날리시고 청산당하고 막 이러면 솔직히 지갑에 돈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멘탈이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어, 멘탈 잡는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만의 그 원칙, 뭐 기준은 어떻게 정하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교육을 좀 할 예정이고, 삼 주 차에는 차트 분석에 대한 기초적인 교육을 좀 할 겁니다. 캔들이 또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지지와 저항선, 그 다음 추세선 긋는 법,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거래소의 차트가 한눈에 보여야 되는데 그게 안 보이시거든요, 처음에는. 그리고 이 교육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음, 지금 뭐 꽤 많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교육도 하고 하면서 이제 한눈에는 들어오는데, 어, 이런 부분들이 차트가 한눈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차트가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좀 교육을 할 예정이고요. 사 주 차에는 어, 이동평균선도 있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 하는 방법, 그리고 수익 내는 방법, 그 다음에 단타 장타로 하는 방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보조지표 활용하는 방법, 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것을 좀 교육을 한번 한 달 동안 교육을 받으시면 어, 아, 코인 선물 거래를 하실 때 좀 더 자신감이 붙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저한테 문자를 주거나 아니면 카톡을 주시면 제가 방을 초대를 하겠습니다. 방을 초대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어, 다른 지방에 계신 분들은 어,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제가 일주일에 한번 어, 원격으로 교육을 해드릴 겁니다. 어, 교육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사이에 개인 레슨으로 해드릴 겁니다. 뭐 전체적으로 뭐 줌 미팅으로 할 건 아니고요. 개인마다 뭐 이 환경이 다 틀리기 때문에 개인 레슨으로 지도를 할 거고요. 어, 아마 지금 이렇게 개인 레슨으로 어, 지도받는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개인 레슨 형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짚어서 하실 수 있도록 어, 진행, 교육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나 카톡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톡방을 초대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